기적수업 워크북 14. 나 1. 나는 신의 아들로서 완전하고 치유되고 온전하며 성부의 참사랑을 반사하면서 밝게 빛난다. 내 안에서 성부의 창조가 축성되며 영원한 생명이 보장된다. 내 안에서 사랑이 완성되고 두려움이 불가능해지며 아무런 막힘없이 기쁨이 솟아난다. 나는 신의 거룩한 집이다. 나는 성부의 참사랑이 머무는 하늘이다. 나는 성부의 거룩한 참죄 없음 자체이니 나의 순결 안에 성부의 참순결이 거하기 때문이다. 2. 우리가 말을 사용할 일은 이제 거의 끝나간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신께 바친 이 한 해의 마지막 날에 그대와 나, 우리는 함께 나눈 단 하나의 목적을 발견하였다. 그럼으로써 그대가 나와 하나가 되었으며 따라서 그대 또한 나의 정체이다. 우리의 정체라는 진리는 말로 언급하거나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서 우리의 가능을 실현할 수 있으며 우리 안에서 그 말을 실천한다면 말로 이를 설명하고 가르칠 수 있다. 3. 우리는 구원을 가져오는 자들이다. 우리는 세상의 구원자라는 역할을 받아들이며 우리가 함께 용서할 때 세상이 구원된다.
우리가 주는 이 선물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되돌아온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형제로 바라보며 모든 것을 친절하고 선한 것으로 지각한다. 우리는 하늘의 문 너머에 있는 기능을 구하지 않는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마치고 나면 참 앎이 돌아올 것이다. 우리는 다만 진리를 환영하는 일에만 관심을 갖는다. 4. 우리 눈은 모든 죄의 생각으로부터 해방된 세상을 보는 그리스도의 비전의 창문이다. 우리 귀는 세상의 죄 없다고 선포하는 신의 참 음성을 듣는 통로이다. 우리가 세상을 축복할 때 우리의 마음은 하나로 합쳐진다. 그리고 우리가 이룬 일체성 안에서 모든 형제를 불러 우리의 평화를 나누고 우리의 기쁨을 완성시키자고 요청한다. 5. 우리는 신을 위해 말하는 성부의 거룩한 메신저들이다. 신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모든 사람에게 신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은 우리 마음 안에 이미 새겨져 있음을 알게 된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위해 왔고 무엇에 봉사하려 하는지 곧 우리의 목적에 대한 마음이 바뀐다. 우리는 신의 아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한다. 그는 자신이 고통을 받았다고 생각하였으나 이제 구원되었다. 그리고 자기 앞에 하늘의 문이 활짝 열렸음을 보면서 그 안으로 들어가 신의 품 안으로 사라질 것이다.